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창이 나를 심히 찔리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걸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무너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으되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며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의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얼굴을 놓고 나를 배반하는 자가 회하기를 말하여 종일토록 머무르는구나.
나는 못 듣는 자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답할 말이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랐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두려운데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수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말하나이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알고 내 죄를 슬퍼하나이다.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행하는 것 때문에 낮아졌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아멘. 자, 이 시 속에서 다윗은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살이 썩어서 악취가 날 정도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실제로 살이 썩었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시적인 표현이죠. 살이 썩는 것처럼 뼈가 문드러지는 것처럼 그렇게 지금 이 다윗은 고난 속에, 고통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신음을 한다 합니다. 그의 가까운 사람들마저도 다윗을 버리고 친척들도 다 다윗을 떠났다라고 합니다. 다윗은 왜 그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까? 왜 그런 고난과 버림을 당하고 있습니까? 다윗은요, 그것이 바로 자기의 죄 때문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해요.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자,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자기한테 죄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거기에 진노를 부으셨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범죄를 저질렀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죽은 것 같이 괴롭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런 다윗을 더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냐? 그것은 바로 다윗의 대적자들이었습니다. 이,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악인들입니다. 우리 시편 계속 보면 나오잖아요. 항상 대적자가 나와요. 항상 악인들이 나와요. 그런데 이 악인들이 하는 행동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악인들은요, 지금 죄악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다윗을 향해서 십이 절을 보니까요, 생명을 찾아서 올무를 놓고 해치려고 하고 괴악한 일을 말하며 음모를 꾸민다 합니다. 뒤에서 사부작 사부작 서로서로 사바사바 해가지고 이 다윗을 무너뜨리려고, 다윗의 살 생을, 목숨을 빼앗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이 고통을 당하는 참에 그 틈을 타서 다윗이 완전히 무너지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그런 대적자들을 두고서도 다윗은 아무런 말을 하지 못합니다. 왜 그런가요? 예, 진짜 십삼 절, 십사 절을 보니까요, 그는 입을 열지도 않고 반박할 말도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이 다윗의 인생을 생각해 보면 어느 정도 이해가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언제 다윗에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짐작해보자면 이 장면은 아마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갔을 때의 상황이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그 신하된 우리아를 죽였습니다. 예, 그런 죄를 범했죠. 예, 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벌을 내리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범죄에 대한 이 대가로 다윗은 이 압살롬에 의해서 예루살렘에서부터 도망을 쳐야 했습니다. 그때에 다윗은요, 아무 말을 하지 않았어요. 도망쳐야 될 상황에서 도망쳤습니다. 법궤도 놓고 갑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뜻이 그럴 수도 있으니까 놓고 간다. 놓고 갑니다. 자, 그 뒤로 이 가는데 베냐민 지파의 이 시므이가 쫓아가면서 요단 강가에서 돌을 던집니다. 그러면서 이 다윗이 사울의 집안에 흘린 피값을 이젠 치를 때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말이죠. 그때에도 다윗은 침묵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가 지은 죄가 있거든요.
오늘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야, 우리들도요, 죄를 짓고 그것으로 하나님께 벌을 받을 때가 있죠. 당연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예, 정말로 생각하시는 자녀들에게 징계를 내리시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때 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벌을 받을 때 하나님께로부터만 벌을 받으면 참 좋은데요. 참 창피하게도 예, 이 세상 사람들이 득달같이 달려드는 거예요. 안 그래도 마음에 안 들었는데 아이고 잘됐다 하면서 이 기회에 믿는 자들 너희들 넘어뜨려 보자 하고 달려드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요, 우리들은 뭐라고 할 말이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아, 우리도 잘못하고 실수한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창피한 거죠. 그렇습니다. 오늘 다윗이 처한 이러한 모든 상황들은 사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들, 그런 일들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만일 우리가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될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범죄하여서 하나님께 벌을 받고 있는데 대적들에게 다시 한 방을 또 맞고 있는 상황, 정말 맞는데 맞은데 또 맞는 상황인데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가자니 할 말이 없고 사람들 앞에 가자니 또 할 말이 없는, 정말로 입이 열 개라도 말을 할 수 없는 답을, 예, 정말 답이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정답이 있습니다. 그 해답은 여러분도 다 아시겠죠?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첫째로요, 우리가 비록 죄 때문에 하나님께 벌을 받고 있다 할지라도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용서하지 않으시는 죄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해 주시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벌을 받고 있다 할지라도, 그리고 우리가 저지른 죄에 대해서 우리가 그 벌을 받고 있다 할지라도 그 벌은 벌일지언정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다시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시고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의 삶도 그러했어요. 이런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결국 구원하시고 다시 한번 다윗을 세워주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두 번째 이유가 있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대적에 대한 문제도 해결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대적들이 왜 대적들이 되었습니까? 우리가 비록 죄는 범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대적이 우리의 대적이 된 겁니다.
지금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어? 내가 선을 따-, 따라요? 방금 죄 졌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이 선을 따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의뢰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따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이 대적들이, 하나님의 대적들이 자기의 대적들이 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의 상황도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이렇게 간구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는 것, 즉 선을 따르는 것 때문에 세상은 오늘날도 우리를 대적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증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의, 이 세상의 입장에서 본다면요, 우리와 하나님이 한편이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 이 문제를 해결시켜 주셔야 되는 분도 우리의 힘입니까? 아니요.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하는 분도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세상과 대적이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이 모든 문제들을 알아서 정리해 주시는 것입니다. 얘가 범죄를 저질렀지만 그래도 얘는 내 아들이야 하면서 우리를 구-, 구원하시고 붙드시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자기의 죄악 때문에 벌을 받고 또 그 벌 받는 틈을 타서 세상에 도전을 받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의 모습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도 다윗과 같은 경우들을 종종 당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에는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께 달려가면 됩니다. 그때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대적들을 정리해 주십니다. 우리가 비록 죄 때문에 벌을 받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담대히 달려가시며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뢰시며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들을 해결받으시고 새로운 일꾼으로 거듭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시간에는요, 따로 길게 기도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 다 같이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있죠. 예, 우리 기도 제목들을 다 같이 기도할 것이고, 어, 특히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또 깊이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야단치시는, 나의 죄 때문에 야단치시는 것들은 없을까? 이것들을 돌아보면서 회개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자세로 거듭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는 그것을 기도해 주시고요. 어, 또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특별히 어저께 큰 비를 맞아가지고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세계 선교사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충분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